베란다에서 키워볼 수 있는 먹는 식물, 바로 상추입니다. 상추는 첫째로 키우기가 쉬워요. 둘째로는 잎이 자라면 따먹을 수 있어서 수확의 기쁨을 느낄 수 있어요. 우리 집 야채 코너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같이 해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상추 모종, 화분, 흙입니다. 어, 상추는 지역 시장이나 온라인 스토어에서 씨앗이나 모종을 사면 되는데요. 처음 하시는 분은 모종을 권해드립니다. 준비가 되면 화분에 흙을 담습니다. 그리고 흙에 손가락으로 구멍을 만들고 그 자리에 상추를 넣습니다. 분무기로 상추 잎을 닦아주면서 살살 뿌리다가 조금 더 많은 물을 뿌려줍니다. 이제 끝났습니다. 이 일, 삼 일 정도 그늘에 두신 후에 햇빛을 보게 해주시면 새 잎이 나오며 자라기 시작합니다. 어렵지 않죠? 같이 해보아요. 끝!